우리는 한눈에 알 수 있어요. 이게 고양이라는 거요. 하지만 에이아이는 어떨까요? 불과 십오 년 전만 해도 에이아이에게 이미지는 그냥 수많은 숫자의 배열에 불과했어요. 이백이십사 엑스 이백이십사 픽셀 이미지라면 십오만 개의 숫자를 봐야 하는 거죠. 이 속에서 고양이다움을 찾는 건 불가능해 보였어요. 그런데 이천십이 년 AI 역사상 가장 혁명적인 순간이 왔습니다. 인공지능이 드디어 보기 시작한 거예요. 초기 에이아이는 정말 답답했어요. 고양이 사진을 보면 이백오십오, 백이십팔, 육십칠, 백구십구 이런 숫자들만 보이는 거예요. 인간은 귀, 눈, 수염을 인식하지만 에이아이는 그냥 숫자 더미였죠. 더 큰 문제는 같은 고양이라도 각도가 바뀌거나 조명이 달라지면 완전히 다른 숫자 패턴이 된다는 거였어요. 마치 눈을 가리고 코끼리를 만지는 것처럼 에이아이는 전체 그림을 볼 수 없었어요. 뭔가 근본적으로 다른 접근이 필요했죠. 그때 등장한 게 바로 CNN, 컨볼루션 신경망이에요. 핵심 아이디어는 간단했어요. 한 번에 전체 이미지를 보지 말고 작은 창으로 조금씩 훑어보자. 삼 엑스 쓰리 크기의 작은 필터가 이미지를 스캔하면서 가장자리, 곡선, 텍스처를 찾아내는 거죠. 첫 번째 층에서는 선과 점을, 두 번째 층에서는 모서리를, 세 번째 층에서는 눈과 귀를 인식해요. 이렇게 단계별로 쌓아 올리니까 마침내 아, 이게 고양이구나 하고 이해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이천십이 년 이미지넷 대회는 AI 역사의 분수령이었어요. 전 세계 연구자들이 수백만 장의 이미지 인식 실력을 겨루는 대회였죠. 기존 최고 성능은 칠십사 퍼센트였는데 갑자기 알렉스넷이라는 모델이 팔십오 퍼센트를 기록한 거예요. 무려 십일 퍼센트나 앞선 거죠. 이게 얼마나 충격적이었냐면 이 위와의 격차가 역대 최대였어요. 이 순간부터 모든 AI 연구자들이 깊은 신경망에 주목하기 시작했고 딥러닝 혁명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거예요. 씨엔엔이 열어준 에이아이의 눈이 세상을 바꿨어요. 자율주행차가 도로의 표지판과 보행자를 인식하고 유료 에이아이가 엑스레이에서 암을 발견하고 스마트폰이 우리 얼굴을 알아보는 모든 기술의 시작이었거든요. 심지어 요즘 핫한 AI 아트도 CNN 기술의 발전 덕분이에요. 이제 에이아이는 단순히 보는 걸 넘어서 이해하고 창조까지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정말 놀라운 발전이죠. 씨엔엔의 등장은 에이아이가 정말로 지능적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준 첫 번째 신호였어요. 이제 에이아이는 우리처럼 보고, 이해하고, 판단할 수 있게 되었거든요. 오늘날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시각 에이아이의 출발점이 바로 여기에 있어요. 다음에는 에이아이가 게임에서 인간을 이기기 시작한 강화학습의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인공지능의 대서사시는 계속됩니다.